안녕하세요. 요즘 전산세무회계 재경관리사로 핫한 에듀윌의 제휴를 받아 수험생들이 꼭 받아보셨으면 하는 재경관리사 서브노트와 세무회계 합격 필독서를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에듀윌 서브노트와 합격 필독서 언박싱 시작합니다. 재경관리사 서브노트와 세무회계 합격 필독서를 신청하고 배송비 3,000원을 결제하니 이렇게 집으로 총알 배송이 되었습니다. 서브노트는 재경관리사, 회계관리 1급, 회계관리 2급 이렇게 3종으로 구성되어 있고, 회계관리 1급과 재경관리사 서브노트의 경우 에듀윌 인강을 구매하신 분들에 한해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최근 회계마스터 카페에서 기간 한정 이벤트를 통해 인강 구매 없이 무료로 신청하신 분들도 꽤 있더라고요. 수험생 분들을 위한 제휴 이벤트를 회계마스터 카페에서 종종 진행하니 자주 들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회계관리 2급 서브노트는 인강을 구매하지 않아도 에듀윌 신규 회원이시라면 신청이 가능하니 하단 더보기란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이렇게 집으로 배송이 되고 저도 처음 뜯어보는 거라 기대가 되는데요. 짜잔! 완전 귀엽게 생겼네요. 노란색이 에듀윌을 상징하는 색깔이라서 너무 예쁘게 디자인이 된 것 같아요. 두께도 생각보다 두꺼워서 좀 간단한 요약집이라고 생각하시기보다는 좀 꼼꼼하게 내용이 수록되어 있는 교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듀윌 재경관리사 서브노트는 기본서를 딱 15% 분량으로 압축한 핵심 개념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에듀윌 전문 교수진이 분석하고 연구한 노트여서 퀄리티도 정말 상당합니다. 에듀윌 재경관리사 서브노트는 이원주 세무사님께서 집필을 하셨네요. 앞쪽에 보시면 수준별로 학습 플랜이 나와 있는데 12주와 8주 이렇게 두 가지 버전이 있어서 본인에게 적합한 플랜을 따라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맨 뒷장에는 에듀윌의 센스를 살펴볼 수 있었는데요. 재경관리사 가채점용 답안 스티커가 있습니다. 시험 보러 가실 때 계산기 뒷면에 이렇게 붙여서 답안을 적어 오실 수 있도록 세심하게 챙겨준 것 같아요. 수험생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재무회계 파트를 살펴보았는데요. 이렇게 중간중간에 예제가 있어서 공부를 하시다가 내가 정말 잘 익혔는지 확인을 해보고 싶을 때 예제를 풀면서 확인할 수 있어서 이 부분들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에듀윌 재경관리사 서브노트를 받아보신 회계마스터 카페 회원님들이 카페에 직접 후기를 작성해주셔서 어떤 평을 남겨주셨는지도 살펴보았습니다. 헷갈리고 까먹는 내용은 책 뒤져보느라 고생했는데 서브노트로 찾으니 좋았다. 중요한 부분을 한 군데에 모아놔서 굳이 따로 정리할 수고스러움이 없었다. 필기를 잘 못하는 편이라 깔끔하게 정리된 요약본이 필요했는데 필기를 추가할 부분이 거의 없는 것 같다. 주차별 플랜이 짜있고 가답안 스티커가 있어서 유용하게 쓸 수 있다. 시간도 절약하고 개념도 더 탄탄하게 잡을 수 있는 것 같다. 시험장 갈 때는 서브노트만 간편하게 지참해서 갈 예정이다.
특히 회계 자체가 휘발성이 강해서 기억이 안 나는 부분들이 많은데 필요한 부분만 요약집으로 찾아보니 편하다. 재무회계, 원가, 세무까지 모든 과목의 요약이 꼼꼼하게 되어 있고 중간중간에 예제가 있어서 공부한 내용을 테스트하기에 좋았다. 한 챕터에 3개의 예제가 나와 있기 때문에 응용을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쉽게 적용할 수 있을 것 같다. 하루 이틀이면 빠르게 읽어볼 수 있다고 하니 시험 전에 훑어보면 좋다라는 후기 등을 남겨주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세무회계 합격 필독서입니다. 짜잔! 이렇게 귀여운 사이즈로 제작이 되었네요. 세무회계 합격 필독서는 세무회계 자격증을 취득하시려는 분들이 받아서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무회계 자격증의 취득 과정, 세부 평가 기준, 응용 범위, 수험 정보 등 우대사항 같은 전반적인 시험 관련 내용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각 과목에서 선별한 필수 키워드도 정리되어 있고 합격생들의 수험 노하우도 이렇게 담겨 있어서 학습 계획 설정이 어려운 비전공자와 초시생 등 다양한 학습 상황의 수험생들이 수월하게 학습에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가이드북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듀윌 사이트에서 신규 회원을 대상으로 매일 선착순 30명에게 제공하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더보기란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네, 이렇게 재경관리사 전산세무회계 브랜드 1위 에듀윌의 제휴를 받아 서브노트와 세무회계 합격 필독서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자격증 공부를 하다 보면 최신 기출문제나 출제 경향 등 기출 싸움이라고 생각될 만큼 자료를 구하는데 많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에듀윌에서 이렇게 배포하는 자료집 신청하셔서 조금 더 수월하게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험생 여러분들의 합격을 회계마스터가 응원합니다. 안녕!